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셨던 아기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는 십이월, 성탄의 평화와 기쁨을 감사로 고백하며 만나스토리 시작합니다. 지적 장애인들과 예체능 수업으로 하나님 안에서 훈련하는 공동체 토요학교 제십삼 기가 지난 시월 구일부터 십 주간 매주 토요일 진행됐습니다. 삼십 명의 학생과 사십 명의 봉사자들이 다양한 수업을 통해 성장하고 회복하며 하나가 되는 시간이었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난 십 일 이천이십삼 년도 만나교회를 결산하는 당회와 구역회를 진행했습니다. 한 해 동안 함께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성남시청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이 지난 십삼 일에 진행됐습니다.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해 성남시청 신우회와 아름다운 챔버가 함께했는데요. 성탄절을 맞이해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십육 일 소망부에서 가족 초청 예배를 진행했습니다. 칠십여 가정과 팔십여 명의 교사들이 모여 이천이십삼 년 한 해의 감사와 은혜를 나누고 찬양하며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교사가 모두 하나가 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일 년 동안의 헌신을 격려하는 만청 리더 어워즈와 만청 총회가 지난 십칠 일에 진행됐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맡겨진 사역의 자리에서 헌신하는 청년들을 위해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지난 이십사 일 사랑나눔부에서 차병원 저소득 혈액질환 환자를 위한 대한민국 피로회복이 진행됐습니다. 헌혈과 더불어 헌혈증 기증으로 참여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성탄절. 특별히 다양한 목소리와 연주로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는 시간이었는데요. 우리가 알기 전부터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임마누엘의 약속을 기억하는 만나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불안보다 지금 우리 삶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길을 지도하시는 그분을 평안히 신뢰하는 이천이십사 년 되시길 소망합니다.